와, 괴상한 치킨, 독특한 치킨, 당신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무서운 치킨, 엽기적인 치킨. 여기는 괴담치킨 1호점입니다.
1호점입니다.
전번 화에 와사비 치킨을 먹어봤는데
와사비. 어우, 나 그날 집에 가는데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나 입에서 와사비가 떠나질 않았어.
그러니까 아니, 숨을 쉴 수가 없다니까.
뭘 먹어도 와사비맛밖에 안 나.
PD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 이제 오늘 괴담 박스에서 또 어떤 이상한 재료가 있을지 같이 볼래?
어우, 상상도 하기 싫어. 일단은 색깔이 빨간데,
아니야, 이거는 분홍색이야. <laughs> 내 음식 중에 분홍색에서 좋은 거를 거의 못 봤거든요?
잠깐만, 분홍색? 분홍색 뭐였지? 일단 한번 열어보시죠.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딸기 우유. 하나 더 있어요. 짜라잔. <laughs> 어우, 과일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어떤 셰프님이 하셔주셨는지 안에 레시피랑 같이 한번 볼게요.
그래도 딸기로 이렇게. 예.
최최최 셰프님께서 추천해주신 딸기에 빠졌다 재료: 딸기잼, 딸기 우유, 오, 양념치킨 소스. 딸기잼과 딸기 우유와 양념치킨 소스를 1대1대1로 넣고 적당히 졸여서 후라이드에 버무리면 됩니다. 아, 이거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데. 딸기에 빠졌다. 지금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최최최 셰프님의 딸기에 빠진 닭. 일단은 비주얼은 괜찮아 보이는데?
냄새도 아까 끓일 때는 이상한 냄새가 났는데,
아, 거짓말이 아니라 우리 군대 다녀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까 그 딱 그 짬 냄새.
네, 짬 냄새.
와.
이거는 남성분들이라면 그냥 단어만 들어도 아실 거예요. 이거는 그거 이상으로 표현할 단어가 없어.
그래서
자, 근데 우리 PD님이 또 딸기에 빠진 거니까 주재료인 딸기 우유를 치킨엔 콜라 아닌 맥주인데 같이 먹으래요.
와. 와, 근데 이거를 우유를 주네. 진짜 제정신 아니다.
참된 PD님이에요.
위를 위해서 치얼스 한번 하고.
Cheers 한번 하고. 색깔만 봐도 짜증난다.
야, 근데 이거 이렇게 보니까 이거 너무 별론데?
난 이걸 유리컵에 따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니까. 코팅.
짠.
Cheers.
아, 이거 맛있다.
역시 자, 이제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먹어볼게요, 셰프님들.
일단 예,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laughs> 사실 맛은 진짜 기분 좋은 맛만 남았어요. 단맛, 그리고 딸기 우유 잠깐 냄새 좀 스치고 약간 스치는 정도로 하면은 가스활명수 치킨이랑 비슷한 정도로 스쳐가요. 근데 진짜 맛있어.
아, 이게 진짜 졸여지면서 날라가고 싹 날라가고 단맛만 남고, 이거를 딱 먹어보면은 좀 꾸덕해요. 소스가 그 딸기 향 살짝 나면서, 왜 양념치킨 소스는 미끈미끈한 그런 느낌이면 얘는 좀 꾸덕꾸덕. 아, 우리 피디님 표정이 아, 이번에 망했다. 셰프님 제가 보여드릴 순 없는데 굉장히 화나 있어요.
매주 망했으면 좋겠다.
<laughs> 아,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약간 혈당 쇼크 올 것 같이 단데?
달긴 달아.
많이는 못 먹겠다.
자, 그럼 이제 점수 매겨 봐야죠.
닭다리 점수.
점수를 또 매겨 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너무 맛있어갖고 이거 이거 보나 마나 뭐.
대호 먼저.
나는 5개 만점에 4.8개.
와, 근데 지금까지 역대급, 역대급.
진짜 맛있었어. 근데 0.2점 어디서 까였냐? 처음에 소스 만들면서 끓이면서 그 조금 안 좋은 냄새 때문에 0.2점 차감했습니다. 민준이 널 몇 점?
나는 닭다리 4개.
4개.
아, 이게 정말 괜찮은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조리할 때 그 향, 그 다음에 플러스로 조금 물린다? 나는 약간 꾸덕꾸덕한 걸 좋아하는 파는 아니라서 나는 닭다리 4개인데 꾸덕꾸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충분히 맛있는데?
아, 납득할 만큼 괜찮아.
납득할 만큼 괜찮은 메뉴였다. 괴상한 치킨, 독특한 치킨.
무서운 치킨, 엽기적인 치킨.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정하여서 자담치킨 5만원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이벤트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희 괴담치킨은
이 세상 모든 괴짜 셰프님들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먹어요. 이러고 많이 해주세요.
치킨에 딸기 우유와 딸기잼을 섞었더니 어머나 진짜 너무 맛있네요. 꾸덕꾸덕한 딸기 향 양념치킨 한 번만 만들어 보세요. 너무 맛있어요.